오늘 십이 과 목요일 소지 무덤의 장사 되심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교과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기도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말씀을 펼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에 좌정하시사 저희의 읽고 그리고 연구하고 살펴보는 그 모든 과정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희 모두가 당신께서 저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를 받아 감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목요일 소지는 무덤의 장사되심. 여러분, 대쟁투의 사건이 마치고 십자가에서의 승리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심으로 운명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장사되는 그 장면, 아, 누구의 무덤에 묻히셨습니까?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묻혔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요한은, 침례 요한은 그의 제자들이 와서 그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고한 그 장면을 여러분들은 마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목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의 제자들도 그들의 선생인 침례 요한을 직접 장사 지내었지만 예수님은 그분의 제자들이 직접적 이 열두 사도가 되었던 제자들이 장사를 지내는 것이 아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중에 한 분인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서 장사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을 보실 것 같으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제자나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오니하더니 일 후에 빌라도에게 빌라도더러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귀한 공회원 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여러분, 그 당시에 경건했었던, 하나님을 두려워했었던 수많은 유대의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바라였었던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다린 것이었습니다. 즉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임하기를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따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제자들이 나가서 침례를 주고 삼천 명, 오천 명의 침례를 주었을 때 허다한 제사장들의 무리들이 기독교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로 바뀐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리마대 요셉도 그러한 사람이었었습니다. 이 아리마대라고 하는 것은 사, 어, 사무엘상 일 장 일 장에 보시면은 그 한나 남편의 그 고향이 라마다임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 아, 라마다임은 어, 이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그러한 어, 장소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북서쪽으로 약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북서쪽으로 조금 더 가게 되면 욥바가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 역사적인 어, 장소인 이 라마다임이 나중에 신약에 와서는 아리마대로 불려지게 된 것이라 사람들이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리마대 이 요셉은 그 당시에도 그의 집이 거기에 있었고, 그러나 그의 무덤이, 새로운 무덤이 어디에 근처에 있었습니까? 이 골고다 근처에 있었습니다. 이 갈바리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그곳으로 예수님을 장사 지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어, 야고보와 호세의 어머니였던 어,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이 세 명의 여인들이 함께 예수님의 시체를, 시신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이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와서 어, 향유 처리를 하게 되는 장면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누구와 함께 하였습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 보시면은 어, 일찍 예수께 밤에 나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근쯤 가지고 온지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장사를 어, 향유를 붓고 어, 그리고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일찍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을 보실 것 같으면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그럼 이 순전한 향유라고 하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은 향수의 원액입니다. 향수의 원액을 한 근, 육백 그램이죠. 어, 그 당시로서는 거의, 어, 노동자들의 일 년, 어, 품삯 이상의 가치를 가지는 그러한 가치의 이 가격의 향유를, 순전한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고 또 예수님의 향기가 나도록, 여러분 그래서 그 향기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그 향기는 얼마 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셔서 그 달리신 그 몸이 피냄새보다는 마리아의 그 향유로 인해서 그 향유의 냄새가 어떻게 했습니까? 온몸을 감싸는. 그래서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니고데모와 요셉, 아리마대 요셉의 믿음보다 더 큰 믿음을 누가 나타냈습니까? 마리아가 나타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십자가에서의 그 경험을 마리아는 먼저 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그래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장사를 지내게 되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 저희가 볼 것은, 눈여겨볼 것은 아리마대 요셉이 이 빌라도에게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 예수님이 벌써 돌아가신 것에 대해서 먼저 놀랐습니다. 보통은 이, 삼 일 정도 어, 이 십자가형을 받은 사람들이 가니까 너무나 빨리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놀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였었습니다. 백부장이 와서 그 모든 것을 이 관장한, 책임지고 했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었던 그 백부장이 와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셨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 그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확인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돌아가셨다. 죽음을 맞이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재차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죄목은 어, 유대인의 왕, 아, 유대인들이 뭐라고 하였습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고쳐달라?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렇게 적어달라고 고쳤으나 본디오 빌라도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을 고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본디오 빌라도도 순수하게 이 예수님의 시신을 내주었다는 그 사실은 예수님이 그들이 비방한 것처럼, 그들이 고소한 것처럼, 기소한 것처럼 로마 제국에 대한 어떠한 정보, 어, 전복이나 반역을 일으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보통 그 반역을 일으키거나 예, 로마의 정부에 대해서 어, 선동이나 또 반역을 일으킨 모든 사람들의 처리할 때 그 시체도 그대로 두는 것이, 그래서 그 시체가 어떻게 되도록 새들이 와서 쪼아먹도록, 짐승들이 와서 잡아먹도록 그렇게 놔두는 것이 관례였었습니다. 그러나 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그러한 사람들로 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좌우에 있었던 그 강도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 당시에 많은 글들에서 요세푸스는 강도들을 누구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 반역자들, 열심당원들을 그렇게 이, 이 로마 정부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키지 않은 이상 이러한 십자가형에 처하지 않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때에 그러한 모든 것들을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한 그러한 죽음으로 죽으셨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시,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을 내어주고, 또 특별히 여기에서 성경은 몸이 아니라 시신으로, corpse로 적고 있습니다. 표현하고 있어요. 번역을 그렇게 정확한 어, 이 헬라 번역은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아, 죽음은 아, 반역자의 죽음이 아니라 억울하게 죽은 유대의 한 사람으로 기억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요한복음은 저희에게 아, 그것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고, 또 이러한 사실을 어, 초점으로 맞춰서 저희에게 에, 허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 명의 증인, 막달라 마리아와 이 야곱의 어머니와 살로메 이 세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장사 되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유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장사의 예우에 있어서 어, 반드시 그 시신을 누구의 시신이라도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였습니까? 원수의 시신이라도 반드시 시신을 수습하도록 하는 것이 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례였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를 모두를 위해서 돌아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장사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부활이 명확한 사실이듯이 그분의 죽음도 부정할 수 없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확인하고, 그리고 백부장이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이 이 예수님의 죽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키면서 요구하고, 그리고 이 세 여인의 이 확인으로, 그리고 니고데모의 도움, 조력으로 인해서, 그리고 그곳에 있었던 아마도 마리 아리마대 요셉의 종들, 그것을 도왔었을 것이라고 표현되는, 물론 이 복음서들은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적고 있지 않습니다. 어, 아리마대 요셉이 종들이 그렇게 도왔는지에 대한 것은 정확히 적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차례차례 본디오 빌라도와 백부장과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와 이 세 여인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리고 장사되셨다. 누구의 무덤에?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그래서 그 무덤은 어떤 무덤이었습니까? 이 돌을 파서 들어가서 그곳에 안치되도록 하는 그러한, 그리고 그 무덤 앞에는 이 바위에 둥그런 바위를 두어서 굴려, 굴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나중에 다시 향처리를 며칠이 지나고 향처리를 다시 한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덤이 도굴되지 않도록 무거운 돌로서 막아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그래서 비록 제자들로부터 장사를 받지 못하셨지만은, 그러나 아리마대 요셉을 통한 이 땅에서의 장사, 이 땅에서의 죽음, 여러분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마리아가 향유로 예비하였고, 그리고 니고데모가 이 침향과 그 다음에 몰약을 통해서 그분의 몸을 닦였던 그 광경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우리와 함께 하신, 그리고 인류 모든 사람들이 가는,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죽는 그 모든 인류들이 함께 가는 그 무덤에 또한 함께 하셨던 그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면서 저희 모두가 무덤에 묻히신, 그리고 그곳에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장사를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저희와 함께 하신 우리의 인생 고통과 그리고 순례길과 우리의 모든 선악 간의 대쟁투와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죽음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장사되는 그 순간 무덤에까지도 함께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외롭지 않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오늘 가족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장사를 목격하면서 저희와 함께 하셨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외롭지 아니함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그래서 저희와 끝까지 죽음에서까지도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저희의 인생길을 함께하며 승리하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